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석 당일입니다. 저희도 이제 추석 가족들과 같이 다 잘 보내고 점심까지 먹고 저희 가족만 따로 또 이렇게 텃밭에 와서 휴식을 취하고, 네, 이제 남은 긴 시간을 휴식 시간으로 보내려고 합니다. 뭐 동네에 있는 긴 큰 카페가 있는데 거기를 또 가볼 예정이고, 자, 아무튼 가을의 느낌이, 아, 늦더위, 늦더위라고 해야 되나? 더위가 엄청납니다 지금. 자, 배추가 아주 심어놓은 게 그냥, 아휴, 뭐 그냥 엉성하게 자라고 있네요. 그냥 벌레 먹으면서 약을 뿌려서 그런지 이제 저 배추의 벌레는 이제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. 네, 방금 전에 진딧물 약을 한 번 더 뿌려가지고 확실하게 이렇게 좀 약, 저기 뭐야, 벌레들이 더 이상 이제 배추의 벌레 같은 벌레들이 침범치 못하도록, 네, 처리를 했습니다. 아, 날씨가 뭐 이렇게 더, 더운지 몰라요. 추석인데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가족들과 모임이 또 뭐, 뭐 예년 같지가 않아요. 점점 이제 추석이라는 또 이런 명절이 그렇게 뭐 이제 옛날 것처럼 뭐 가족 간에 뭐 큰 뭐 이렇게 뭐 다 그렇잖아요. 모든 분야가. 예. 그래서 평일만 못한 어떤 그런 휴가 같은 느낌 같기도 하고, 네, 뭐 어쩔 수가 없죠. 시대의 흐름이 그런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자, 저희는 또 이렇게 또 텃밭이 있어서 또 아이와 함께 같이 또 레트로 게임, 고전 게임도 하고 또 잠도 한잠 자고 아주 좋습니다. 아유, 우리 로코리 자식, 이거를 이제 로코리가 이제 도르래를 이렇게 해놨어요. 이렇게 움직이게. 근데 범위가 뭐 엄청 뭐라 해야 되나, 이렇게 좀 이렇게가 좀 묶어놓긴 했는데, 이 정도만은 해, 해놔도 얘가 좀 이제 활동하는데 조금 더, 더 자유로워진 거 확실하게 있으니까, 네, 이렇게. 아유. 자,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자, 부추꽃이 아주 예쁘게 피고 꽃이 아주 보기도 좋습니다. 네, 저희 텃밭은 뭐 이렇게 가을을 맞이할 것 같고, 네. <laughs> 여기도 이제 방금 전에 약지를 좀 해줬는데, 예, 조만간 이제 상추하고 이제 이런 것들 먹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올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을이 되면서 뭐 그냥 계속 뭐 성장을 하고 있는데 다래가 참 많이 자랐어요. 다래. 예전에 제가 다래를 저희 사업장에다 키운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렇게, 와, 그때 왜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몰라. 이게 다래가 잘 자라는 그런 잘 자라는 어떤 땅도 있는 것 같고, 예, 그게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어떨 때 그렇게 잘 자랐는지. 그 뭐, 그런 타이밍을 과 적절한 장소와 시간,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죽은 왕산딸기나무 자리에다가 그 공백을 또 옆에서 또 새롭게 올라온 또 신초 번식된 걸로 이렇게 채워줬습니다. 네. 어휴, 더워. 뭐 여름, 여름 더위만, 여름 더위 이상이네 진짜. 이 더위가 오늘 몇 도야 도대체. 바람이 살짝 살짝 부는데, 아, 너무 덥습니다. 네. 자, 명절은 참 좋은 계절입니다. 가족 간에 또 오랜만에 또 모여서, 예, 또 소통도 하고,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어쨌든 긴 휴가가 또 주어져서 또 저희들만의 또 이렇게 자유로운 또 시간도 즐길 수 있고, 예, 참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근데 또 아, 한편으로는 또 답답한 게 뭐냐면은 너무 명절 기간에는 음식을 잘 먹잖아요. 몸이 답답해요. <laughs> 어렸을 때는 먹는 게 참 좋았는데 지금은 먹는 게 넘쳐나다 보니까는 뭐 좋든 싫든 막 계속 먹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있습니다. 네, 절식을 좀 해야겠어요. 자, 여러분들도 다 어떻게 잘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행복한 또 추석 연휴 되시고, 네, 저희도 남은 시간 오늘과 내일이죠. 네, 마무리 잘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